개척! 어드벤처러 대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나의 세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주제 성경절 읽어볼까요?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3년 전에 목사님은 가지고 싶었던 아이패드를 돈을 모아서 사게 되었어요. 새로운 아이패드를 받고 행복했을까요? 한 달 동안은 새로운 아이패드를 보면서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1년 전에는 돈을 모아서 맥북 새로운 노트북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택배 상자를 열었을 때 행복했을까요? 새로운 노트북 맥북을 사고는 한 달 반 정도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것처럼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을까요? 한 대학 연구가들이 낸 논문에 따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돈으로 행복을 얼마든지 살 수 있다. 단, 행복감을 오래 느끼려면 남을 위해서 써야 한다. 같은 돈을 자기를 위해서 쓰는 것과 남을 위해서 쓰는 것의 행복감을 한번 조사해 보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 쓴 사람들의 행복감이 더 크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에게 받는 것보다 줄 때 더 행복을 느끼도록 우리 인간들과 또 천연계를 창조하셨다고 말합니다. 시대의 소망이라는 책에 나오는 글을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의 이기적인 마음 외에 자기를 위하여 사는 것은 하나도 없다. 나뭇잎이나 하찮은 풀도 다 봉사하고 있다. 온갖 풀 잎사귀들은 사람이나 동물들이 살 수 있도록 생명의 요소를 낸다. 꽃들은 향기를 발산하고 그 아름다움을 펴서 세상에 복을 끼친다. 태양은 무수한 세계를 기쁘게 하기 위하여 빛을 보낸다. 모든 물의 근원이 되는 바다는 흘러오는 물을 받고 있지만 주기 위하여 받는 것이다. 바다의 표면에서 증발되어 올라가는 수증기가 비가 되어 땅에 떨어지는 것도 땅을 적셔 열매를 내고 싹을 틔우기 위함이다. 시대의 소망 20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모든 하나님이 만드신 생명의 원칙은 주기 위하여 받는 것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식물이 공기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고, 태양이 빛을 우리에게 주고, 꽃이 우리에게 향기를 주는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고 내가 가진 것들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주기 위하여 받는 대원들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 주제 말씀 한 번 더 읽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히브리서 13장 16절. 말씀 마치겠습니다. 개척!